네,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 한번 보시면은 그 기관 투자자들이 에스케이아이티의 주식을 받겠다. 천칠백삼십사 군데에서 신청을 했습니다. 경쟁률이 무려 천팔백팔십이 점 팔팔 대 일이죠. 경쟁률은 사상 최대입니다. 과거 사례 한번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공모주 할 때 기관들이 가장 많이 몰린 곳이 어디냐 하면은 자이언트 스텝이에요. 청약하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기-, 개인 투자자들 청약 경쟁률도 엄청 높아가지고 거의 많이 못 받으셨을 거예요. 저도 그냥 조금 받았는데 뭐 특수효과 관련한 이제 기업이죠. 천육백이십칠 군데가 몰렸고 경쟁률이 천육백구십일 점 육오 대 일로 가장 높았습니다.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사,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때가 이제 천사백육십사 군데. 가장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던 때는 카카오 게임즈입니다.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에 이어서 청약 건수로는 두 번째로 흥행을 했다. 그 다음에 이제 경쟁률로만 따지면은 최대 흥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과거에 다른 그 대형 공모주들이 뭐 흥행 실패한 거는 전혀 아닌데, 일 년 만에 에스케이바이오팜 때보다 이렇게 늘어났다라는 얘기는 기관 투자자들도 공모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특히 이제 에스케이아이티에 대한 경, 그 관심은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기관 투자자들이 나는 얼마의 주식을 받아가겠다, 가격을 써낸 거, 그 수요예측 분포표를 보시면은 십만 오천 원 초과해도 받아가겠다. 전체의 칠십이 점 이 퍼센트죠. 십만 오천 원에 받아가겠다가 십육 점 사 퍼센트. 가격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 그냥 주는 대로 다 받아가겠다. 십일 점 사 퍼센트죠. 십만 오천 원 미만은 아예 없습니다. 모든 기관 투자자들이 십만 오천 원 이상으로 써냈어요. 사실 이러면은 회사나 주관사에서 십만 오천 원 초과해가지고 가격 결정해도 되는데, 그래도 밴드 상단을 넘어가지 않는 십만 오천 원에서 확정을 지어줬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다행이고, 음, 분위기상으로는 밴드 초과 또는 아예 뭐 가격 제시도 안 한 팔십사 퍼센트가 나올 정도로 분위기는 아주 훈훈했다. 일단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
그 다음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주식을 팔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한 게 전체 신청 수량의 육십삼 점 이 퍼센트 많은 편입니다. 물론 더 많았던 때도 있었어요. 작년에 에스케이바이오팜 때 팔십일 퍼센트, 기관들이 신청한 수량의 팔십일 퍼센트는 당분간 안 팔겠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카카오게임즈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오십 퍼센트 후반대였고, 빅히트가 의외로 조금 이제 뭐 낮은 편은 아닌데 비교했을 때는 좀 작게 보이는 이제 이런 좀 착시 현상도 있죠. 근데 에스케이아이티 때는 육십 퍼센트 넘어가지고서 예, 굉장히 많이 당분간은 안 팔겠다. 그래서 뭐 십오 일짜리도 있는데 삼 개월짜리가 가장 길죠. 그래서 요 물량이랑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 바이, 그 에스케이아이티의 기존 주주들, 그러니까 에스케이 그 이노베이션이 최대 주주인데 그 말고도 또 주, 주주가 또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기존 주주들이 당분간 팔 수 없는 물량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우리가 자발적으로 안 팔겠다라는 물량, 요거 고려해가지고 상장 당일날 물량이 얼마나 많이 나올 거냐 한번 보겠습니다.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나 이제 우리사주, 그 다음에 이제 이대주주 등등 해가지고 칠십육 퍼센트의 물량은 잠겨있는 물량입니다. 뭐 최장 일 년 이상 팔 수 없는 주식이죠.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이 십오 일부터 육 개월까지 안 팔겠다라고 그 써낸 물량이 대략 추정치입니다. 칠백사십삼만 육천 주. 어떻게 계산을 했느냐 하면은 의무 보유하겠다라고 신청한 수량에다가 일단은 경쟁률 나눠가지고서 추정을 했습니다. 정확한 데이터는 그 대표주관사만 알고 있고 사실 우리가 알고, 알 수는 없는 자료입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책에도 썼지만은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게 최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래서 대략 한 팔십육 점 사삼 퍼센트는 상장날 물량 안 나올 거다. 아마 십오 일 정도까지는 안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공모주 십삼 점 오칠 퍼센트, 그러니까 의무 보유 안 하겠다라고 한 기관들 물량이랑 개인들 물량 전체 발행 주식수 대비 십삼 점 오칠 퍼센트, 주식수로 따지면은 구백육십칠만 주 정도가 이제 상장 당일날 나올 수 있는 물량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십삼 퍼센트대면은 물량이 많은 편은 아니죠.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때도 그랬고, 뭐 과거에 대형주 상장할 때 보면은 대부분 다 이십 퍼센트 미만이었어요. 다 분위기 좋았었죠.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변수가 있는데, 그 우리 사주한테 어쨌든 일정 부분은 그 청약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, 여기도 직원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직원 수가 이백십팔 명으로 나와요. 투자 설명서를 보면은.
근데 이제 우리 사주조합 배정 물량이 얼마냐 하면은 무려 사백이십칠만 주입니다. 어쨌든 뭐 열심히 일해가지고 회사의 성과에 비례해서 주식으로 보상받는 게 굉장히 좋은 제도인 거는 맞는데, 직원 수 대비 이 어쨌든 이 비율로 배정을 하다 보니까는 조금 많이 배정이 됐죠. 사천사백구십이억치다 보니까는 일 인당 한 이십억 이상씩 가져갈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좀 미달 가능성이 좀 보입니다. 왜냐하면은 그 전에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그랬고 기관 저기 그 우리 사주 물량이 대부분 다 미달이 났었어요. 어쨌든 뭐 우리 사주에 속해 있는 직원분들도 아마 영끌해가지고 청약을 하겠지만은 이 마련할 수 있는 돈 자체가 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아마 그럴 수밖에 없을 텐데, 그래서 이제 우리 사주조합 신청 수량이 이게 미달된 배정하고 나서 이제 나머지 다 미달되면은 이제 그거를 기관이나 개인들한테 이제 추가로 배정을 합니다. 그거는 이제 주관사가 결정을 하는데, 투자 설명서 읽어보면은 지금 원칙적인 얘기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일반 투자자, 즉 이제 개인이나 기관한테 배정한다라고 되어 있고, 뭐 개인한테 우선 배정한다 이런 말은 아예 없습니다. 이거는 아마 좀 시간 지나야지만 뭐 언론 통해서 아마 내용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때는 개인한테 배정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게, 이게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에스케이그룹의 의지인지 아니면은 주관사의 의지인지는 뭐 사실 뭐 알 수가 없다 보니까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한테 좀 배정하면 좋겠다라는 좀 희망이 있죠. 왜냐면은 아까 보셨던 대로 영주에서 한 주 받을까 말까 이제 이런 데에서 한 주 받으면은 정말 굉장히 기분 좋으니까는. 근데 이제 단점은 개인한테 배정하면은 우리는 좀 좋지만은 그만큼 또 유통하는 주식수가 증가된다. 물론 이제 많이 늘어나지는 않을 겁니다. 조금 늘어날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, 기관한테 배정하면은 이제 그 과거 사례에도 있었지만은 기관들한테 배정하면서 또 이제 락업을 또 요구하는, 자발적으로 좀 그 확약을 또 요구하는 경우들도 있어가지고 유통가능 주식수가 또 감소될 가능성, 아, 감소될 가능성이 그쵸, 또 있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, 요거는 조금 이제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, 우리 사주도 원래 유통 가능이 안 되는 물량인데 그거를 또 이제 개-, 기관들한테 의무 보유해라 라고 하면은 사실은 변동은 없다라고 보는 게 또 맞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아마 그 청약이 끝나고 나서 한 금요일쯤이나 아니면 이제 그 다음 주 월요일쯤 이후에 이제 그 SK IET 관련된 뉴스 통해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정확한 물량은 아마 이제 그 주관사하고 그 다음에 그 보도자료 통해서 아마 내용이 나올 걸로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SKIET 관련해가지고 좀 많은 내용을 살펴봤습니다. 이제 청약을 어떻게 할 거냐 전략도 좀 세워봤고, 그 다음에 valuation 내용 좀 살펴봤고, 더불어 사, 회사 사업에 대한 내용도 살펴봤었죠. 그 다음에 이제 기관 투자들 수요 예측 결과 내용 살펴봤고, 유통 물량에 대한 그 정보도 확인을 해봤습니다. 결론을 한번 내려보면은 일단은 영끌로 청약을 하는 거는 맞다라고 생각이 조금 들어요. 복수계좌로 청약할 수 있는 마지막 대형주이기 때문에 어쨌든 뭐 좀 아쉬운 마음 좀 있고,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이랑 좀 극적으로 합의를 했기 때문에 SKIET 공모주 분위기는 분명히 좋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가격 valuation에서 봤었던 것처럼 싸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그렇다고 뭐 비싸다라고 보기도 어려워요. 성장성을 감안하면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중국 기업과 비교를 했을 때에도 적어도 상장한 날 떨어지지는 않을 거다. 일정 수준 올라갈 거다. 근데 이게 분명히 뭐 따상이 될 건지 뭐 이건 아무도 지금 모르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대부분 투자자들이 지금 다 학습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 이게 빅히트 때도 그렇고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때도 그렇고 상한가 풀리면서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아마 매도는 좀 빠르게 진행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공모 가격이 적정한 편이다라고 표현 설명할 수는 있는데 아주 싼 편은 아니기 때문에 욕심을 너무 내는 게 나중에 이제 또 화를 부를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그 공모주 SKIET 관련한 내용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. 제가 이제 항상 방송 끝날 때 이제 그 안내하는 요 문구 한번 확인 부탁드리고요. 네. 어쨌든 마지막 그 공모주 청약제도 바뀌기 전에 이제 마지막 대형주고 아마 좀 많은 돈이 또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. 부지런히 그 청약하셔가지고 그다음에 또 이제 운도 좀 많이 따라야 될 겁니다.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대하면서, 물론 저도 청약날 열심히 할 거고, 뭐 실시간 유튜브로 방송하면 좋겠지만 그건 사실 좀 힘들 것 같고, 아니면은 이제 제가 블로그 통해서라도 뭐 제가 또 그 발빠르게 소식 얻게 되면은 또 이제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SKIET 관련된 내용은 모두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